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우선은 국어부터 다뤄보겠습니다. 지금 사십 일 남았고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등급 올릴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자, 파트별로 본인들의 약점이 있겠죠. 당연히 독서가 전반적으로 제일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실 거고, 뭐 요즘은 문학도 조금 작년 특히나 시작 기점으로 좀 어려워졌고, 선택 과목이 아무래도 특히나 언매이신 분들은 많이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 딱 정리해 봅시다. 독서는 뭐 항상 강조하지만 독해력이죠, 독해력. 근데 이게 사십 일 남은 기간 동안 독해력을 올릴 수 있는가에 대한 의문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저 밑바닥에 있는, 약간 제가 볼 때는 뭐 밑바닥을 표현하기 좀 미안하겠지만 오 등급 이하인 친구들은 어, 독해력이 과연 문제일까 싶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래서 이보 독해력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삼 등급 이상인 친구들 한정으로 좀 추천을 할게요. 어쨌든 공부를 좀 해왔던 친구들, 그러니까 뭐 생각하는 공부를 안 했더라도 양치기 정도는 했던 친구들, 예, 그분들한테 독해력 향상의 학습을 추천을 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그건 도구로는 항상 뭐 기출이겠죠. 뭐 많은 사람들이 강조를 하고 있고, 뭐 스스로도 공부해보면 알아요. 이게 저도 과외하는 친구들 보면은 이제 어느 순간 이제 저한테 국어는 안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약간 그냥 공부를 하다 보니까 본인들이 이제 어느 순간 싹 공부가 몰입되는 게 느껴진대요. 그래서 아, 왜 그 정신 말똥말똥할 때 글 하나 똑바로 읽는 게 문제 막 풀어제끼는 것보다 낫다는지 본인들이 느끼, 느낀다. 그러니까 저도 이게 오히려 자신감이 더 생기게 되고, 실제로 제가 그렇게 체감을 했으니까요. 이게 저도 원래 국어 삼 등급 출신입니다. 수능 기준으로. 네, 물론 뭐 첫 육 평부터 현역 때는 뭐 일 등급이 나왔긴 했지만 어쨌든 수능 기준으로는 삼 등급이었던 사람이 일 등급이 이제 사 년 연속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 그거의 비결에는 다 독해력이 기반이 됩니다. 이게 어쨌든 이거는 그러니까 저도 이게 백분위가 백은 나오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그 바라는 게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미 백분위가 구십육에서 백 올리려고 하는 사람이 유튜브를 보고 있겠어요, 솔직히? 보고 있더라도 뭐 본인이 이미 더 잘 하겠죠. 근데 이제 뭐 오 등급 친구들이든 뭐 삼 등급 라인이든 뭐 이 등급까지만 해도 어쨌든 수능장에서 일 등급만 나와도 충분히 만족하실 거잖아요. 그 이상을 바랄 거면 수학에서 올리는 게 맞아요. 수학은 뭐 백 점까지도 얼마든지 올릴 수 있지만 국어는 이게 노력으로 올렸을 때 백분위 백은 진짜 약간 노력의 영역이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노력을 안 한 애들이 백분위 백은 더 많아요. 주변에 있는 표현만 봐도 기출 공부 그거 왜 하는데 약간 이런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냥 치러 가는데 풀리는 걸 어떻게 약간 이런 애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목표를 제대로 세팅해야 돼요. 에이밍을 똑바로 합시다. 예. 과한 욕심은 분수에 맞지 않고 그러면은 좌절감밖에 안 주죠, 우리. 분수에 맞게 목표를 설정해서 그에 걸맞는 노력을 제대로 해가지고 성취를 반복할수록 우리가 한 단계 올라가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우리 공부해 봅시다. 그래서 독서는 일단은 기출 계속 반복해서 보는데 이제부터는 기출이 약간 어, 공부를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연도별로 할 필요는 없죠. 이제 어떤 기출이 중요한지 다들 알고 육구평을 기반으로 아니면 이제 이비에스 있는 지문들 활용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어, 특강 커리에서 지금 제가 이제 다루고 있는 지문들은 기본적으로 이십이 학년도 수능 독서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이, 삼 수능에 이, 삼 수능도 다 다뤘, 다루고, 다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 수능은 아직은 저는 안 다뤘는데 이, 사는 당연히 수능 봐야겠죠. 뭐 그런 느낌이고 이제 중간중간에 뭐 중요한 육구평 지문들 봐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제가 볼 때는 느낌이 논리학도 약간 봐줄 필요가 있어요. 만약에 나오면 되게 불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십팔 학년도 구평에 그 엘피 지문하고 그다음에 십구 수능에 가능세계랑 어, 이 유월인가? 이건, 이거는 좀 애매하긴 한데 그 인과 그 바나나 지문, 바나나 기차 얘네들이랑 이번에 에이어 지문 약간 얘네들 엮어서 한번 좀 한번 읽어보시고 느낌이 좀 그래요. 그래서 뭐 인과 안 나올 수도 있죠. 당연히 뭐 논리적인 논리 말고 뭐 딴 게 나올 수도 있겠지만 요거 공부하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안 나오면 좋은 거죠. 나오면 되게 낯섦으로써 당황감을 주는 그런 애들이어가지고 어, 한번 좀 준비를 했으면 좋겠어요. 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네, 과학기술도 중요하죠. 얘네들이 항상 복병이 될 것이고 얘네들이 약점인 사람들이 정말 많잖아요. 근데 요런 애들을 약간 이비에스 소재 위주로 해서 연관지어서 기출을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언제나 제가 좋아하는 게 이일 수능 모델링 지문. 이게 단순히 어, 이해를 통해서 뚫기보다는 글의 구조를 약간 활용해, 활용해가지고 그 서술 범주 단위로 쫙 끊어가지고 모델링과 렌더링의 의의가 무엇이며 얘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뭔지를 생각을 하면서 읽었을 때 훨씬 더 독해가 잘 되는 그런 애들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수능의 그 카메라 지문도 이게 원근법을 제거하는 건지 왜곡을 보정하는 건지 그 단계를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었을 때 훨씬 더 글이 쉬워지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기 문제에서 어, 원근을 활용해서 크기 비교를 딱 이렇게 하는 그런 개념이 또 사실 또 이, 삼 수능에서 클라이버 기초대사량 지문에서 이제 코끼리랑 생쥐 투약 그 과량인지 뭐 이런 거 비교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숫자 비교도 여전히 좀 반복되고 있다. 그래서 요런 애들도 나왔을 때 틀릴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얘네들 저는 좀 어, 봤으면 좋겠고요. 그 외에는 이제 사회 지문이겠죠. 어. 근데 이제 뭐 경제가 혹시나 나올까봐 두렵다 이러시면은 뭐 언제나의 국룰인 십팔 수능 오버슈팅 얘를 그냥 마스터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십팔 유월은 보너스로 환율 지문 보시고, 그 다음에 브레턴 우즈 그 이 수능에 그렇죠? 어, 얘까지 요렇게 위주로 봐주시고, 나머지는 이비에스 정리하고 싶으신 거 경제 조금 정리해 주시고요. 어, 그 외에 이제 어, 법. 법은 그냥 지문이 맛있어요. 제일 괜찮은 지문들은 대부분 다 법이죠. 제가 영상 올려드린 점유 소유, 그다음에 유류분권, 그다음에 뭐 사회지문에서는 또 이중처분법 지문도 참 좋고요. 또 과학기술에서 또 아까 빼먹었지만 비타민 K 지문, 그다음에 또 보기가 어려운 그 미토콘드리아 지문.
그러니까 비타민 K는 이 삼 학년도 아마 구월일 거예요. 아니면 유월일 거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미토콘드리아도 이십 유월인가 구월인가일 거예요. 그래서 한번 찾아보세요. 어, 그 다음에 점유소유 유류분권, 그 다음에 또 법, 법, 뭐야, 정, 어쨌든 이, 삼 수능에 또 법 지문 있거든요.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그, 그거까지. 유류분권이랑 이, 삼 수능의 그 법 지문이랑 법령 지문, 아 그래, 법령 맞을 거예요. 그래서 법령 지문까지 딱 연관지어 가지고 약간 어떻게 육구평이 수능에 반영되는지 그 흐름도 한번 봐보시고요. 그래서 법 요렇게 봐주시고, 경제는 요렇게 봐주시되 뭐 찜찜하시면 이제 이비에스 보너스로 보시는 거고, 음, 그 다음에 과학기술은 이렇게 디테일 잡는 비타민 K, 아니면 아예 그냥 제대로 된 글 읽기로 하는 미토콘드리아, 아니면 이제 기술의 글의 흐름을 딱 파악하는 모델링이랑 카메라, 그다음에 혼합적인 클라이버 지문까지 얘네들 위주로 딱 깔끔하게 정리가 되면은 어, 참 좋겠죠. 아 그리고 또 인문지문 약점이신 분들 언제나의 그 헤겔 이십이 학년도 수능이죠. 헤겔도 봐주시면 좋고, 뭐 반자유주의도 괜찮고요. 아 그리고 제가 삼 년 연속 동양 철학이 과연 나올까라는 거에 대한 의문이 있긴 한데, 동양 철학이 나오면 너무 불편하다 싶으면 그냥 이, 삼, 이, 사 수능 지문들 두 개 둘 다 봐주시고요. 어차피 어, 트렌드잖아요. 그리고 사회에서 가장 그 킬러 배제 이후 나왔던 경마식 보도법, 얘는 뭐 교양이죠. 얘는 그냥 익히고 들어가시는 걸로. 왜냐면 비슷한 결의 지문이 나올 거예요. 아마 너무 어렵진 않은데 적당하게 독해력과 적당한, 적당하게 문풀 능력을 딱 필요하게끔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지문들 위주로 딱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래서 사회지문 저는 예상하기를 어, 경마식 보도법 같은 사회지문 하나 또 나올 건데 아마 이비에스를 곁들인 음, 그런 지문이 나올 거고, 너무 경제틱하진 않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지만 언제나 수능은 우리를 배신해 왔기 때문에 경제지문 그래도 상식을 좀 갖추어 가시고, 그 다음에 법은 또 너무 어렵지 않게 나올 수 있으니까 어, 법은 언제나 맛있게 읽어주시고, 뭐 예약, 계약 지문도 당연히 봐주시면 좋고요. 예일 수능 어, 그다음에 일구 수능. 어, 아 그리고 여기도 보너스로 더 보고 싶으면 BIS 지문 봐주시면 좋고요. 음. 사실 수능 지문들이 제일 많이 써요. 육구평보다도. 그래서 쟤네들 위주로 최대한 생각하고 공부하는 연습을 일단 하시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우선 비문학 관련해서만 영상을 일단 잘라서 올릴게요. 감사합니다.